안녕하십니까, 돌이좋아티비입니다. 아, 지금 명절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사람들이 벌초하러 난리네요. 아, 저는 벌초도 다 끝나고 오늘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탐석에 나섰습니다. 여기는 전주천 어, 상류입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비가 온 후라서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밑에 바닥이 환히 다 보이네요. 우와, 장화가 넘네, 너무. 와, 여기가 전주천입니다. 야. 아유, 이거 이단석인데요. 이야, 이단석. 단이, 앞단이 조금 적어서 흠입니다. 이야, 여기는 간간히 우석이 보이네요. 비가 많이 와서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다리 밑이라 시원합니다. 바람이 그냥 풀로 가득 찼었는데 빗물이 세게 흐르니까 이렇게 골짜기가 생겼어요. 작은 작은 개울같이 쭉. 요런 데는 이제 아, 탐석을 안 한 데니까 이런 데를 보면은 아, 좋은 수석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기도 돌 줍는 사람이 하나 한 분 있네요. 음.
아, 여기 오석으로 이렇게 물속에 이렇게 보니까 언덕경으로 된 돌이 있는데요. 조금은 아쉽지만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오석이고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길이가. 높이는 한 칠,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아, 그 다음에 두께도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니, 팔 센티미터. 어우. 자, 보자. 이렇게, 어디, 카메라를 이렇게 평이 있고, 아, 언덕으로 보입니다. 언덕경. 근데 밑에가 잔 언덕이 있고, 위에는 파, 평이, 양쪽 평이 굉장히, 어, 평 각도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렇게 보고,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어. 맛돌로는 어, 그냥 괜찮습니다. 전주천, 전주천 오석, 어, 언덕경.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자, 물속에다 놓고 찍어야겠다. 아, 물속에다 놓고 찍은 게 이렇게 됐네요. 언덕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집에 가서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전주천에는 이렇게 오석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오석, 여기도 오석, 여기도 오석, 예, 여기도 오석, 아, 여기도 오석입니다. 예. 이렇게 많아도 수석감은 어, 천분의 일도 안 됩니다. 천 개 캐가지고 하나 나올 똥 말똥합니다. 이것도 큰 오석인데요. 어우, 전주천에서는 평원경과 아, 반석이 많이 나옵니다. 다 떠들러 봐야 됩니다. 이렇게 물속에도 오석이 있어요. 그런 거 다 캐봐야 돼요.
이런, 이런 보수. 물살에 돌이 구르고 굴러서 그 평원봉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아, 평원봉을 찾기란 참 힘듭니다. 자, 오늘 여기서 지금 맛돌 두 점을 했는데요. 더 한번 한 삼십 분간 찾아보고 이제 한 사십 분 했습니다. 아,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따, 물 깨끗하고 좋습니다. 물이 옥수와 같네요. 아, 정말 탐석하기 좋습니다. 물이 너무 깨끗해서. 물만 보고 있으니까 머리가 맑아지네요. 자, 오늘 탐석한 전주천 이 단 평원 절벽경입니다. 가로가 이십팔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칠 센티미터, 폭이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뭐 좋은 돌은 아니지만 한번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위에 평은 굉장히 반듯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절벽이 병풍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 어떠신가요? 전주천 이 단 평원 절벽경. 자, 이상입니다. 돌이좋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